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설명하는 DB 이지더 코인입니다. 현재 시각 7월 22일 월요일이고요. 저녁 10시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확인해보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9,430만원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약 0.7% 빠져있는 상황인데 이미 비트코인 전일 또 한 번 상승으로 양봉을 올렸었죠. 지금 이 1시간봉 기준으로 보시면 거의 한 8천만 원, 하나 8천만 원 부근부터 거의 쉬지 않고 강력하게 쭉 밀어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비트코인입니다. 연이은 트럼프 피격 사건 이후부터 해서 기관의 순유입까지 비트코인이 생각보다 강하게 지금 밀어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업비트 기준으로 상위 지금 상승률 높은 코인들을 또 한번 보시면 타이코 코인 같은 경우 이더리움 내일 이제 아마 현물 ETF 거래가 될 것 같은데 이더리움 관련 코인이죠. 이런 리플 코인 같은 경우 현재 소송 지금 종료 가능성이 임박해 있는 코인이고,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도 AI 관련, 이런 스톰엑스 같은 경우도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 관련 수혜 코인으로 손꼽히는 코인들인데, 이제 다 나름 이유가 있는 스토리가 있는 코인들이 빨간색으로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현재 시장입니다. 이런 부분 관련해서 저희 무료 카톡방에서도 이런 매일매일 주요 헤드라인과 매크로 해서 주요 뉴스, 일정, 현재 포인트, 그다음 이러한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같은 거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무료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비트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연이어서 계속 지금 상승 밀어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시 한번 일봉을 좀 자세히 보시면 역시 하나 기준 8천만 원 아랫대 부근부터 쭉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거의 이 지금 하락 추세가 이제 독일 정부의 매도 물량을 다 소화했었고, 마운트 곡스의 한 36% 정도 물량을 소화했었죠. 그 이후에 바로 V자로 지금 말아 올려주고 있는 비트코인, 저희 이지더 코인에서도 장기적 관점에서는 우상향으로 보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저희 관점 아직까지 유효하다 말씀드리겠고요. 그 밖에도 아까 말씀드린 이제 업비트에서 좀 반짝반짝 빨갛게 지금 올락말락 하려는 이런 스톰엑스 코인들 같은 경우, 스톰엑스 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상승을 준비하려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더리움 현물 ETF 관련 수혜 코인으로 좀 분류되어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스톰엑스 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도 매우 적어서 가벼운 코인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현물 ETF 내일부터 거래가 재개돼서 수혜를 받는다고 하면은 또 한 방에 날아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더리움 현물 ETF 관련 수혜 코인들이 조금씩 지금 드릉드릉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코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현물 ETF, 이더리움 생태계 관련된 코인인데 타이코 코인도 많이 올랐죠. 내일 이더리움 현물 ETF가 재개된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것인지 한번 빼고 갈 것인지 이런 관점으로 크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달러 차트 다시 한번 보시면 저희 이지더코인에서 말씀드렸던 55K에서 이제 61, 2K 부근, 3분기 이제 이 부근에서 힘을 응집하면서 4분기 이후 이제 대상성장을 준비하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박스권 안을 단숨에 돌파를 하는 비트코인입니다. 그리고 거의 약 V자 반등까지 지금 나와주고 있는 비트코인이고, 이 이제 하락된 부분의 주요 이슈들로는 이제 독일 정부의 매도 물량, 그 다음에 마운트곡스 채권자 상환 약 한 36% 정도가 채권자들에게 상환되면서 이 일봉상 기준으로 이런 하락 방향성을 나타냈고, V자 반등을 바로 쭉 밀어 올려준 이슈들은 오히려 마운트곡스가 단번에 상환이 되지 않고 분할로 매도될 것이다. 또한 이 채권자들을 상환받은 채권자들이 과연 이 비트코인을 100% 다 물량 시장에 던질 것이냐, 이제 이런 의문점들이 제기되고, 트럼프의 친가상화폐 정책이 연이어서 발표되고 트럼프의 피격 이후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이 상승에 힘을 더해줬죠. 마지막으로는 비트코인 현물 ETF 기관들의 순유입량이 어마어마했다. 최근 10일간 그런 요소들이 이제 V자 반등을 일으켜준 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일봉상 기준으로 바로 V자로 이 67K 부분까지 회복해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이제 이 70K 아래 부분이 또 하나의 이제 저항선이 남아있기 때문에 과연 여기까지 강력하게 뚫고 올라가 줄 것이냐라는 것은 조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죠. 만약 쭉 밀고 올라가 준다면 그 힘은 금리 인하가 이제 2회 이상 된다든지 또 하나의 이제 트럼프의 어떤 충격적인 발언들이나 이런 것들이 되겠는데, 가빠르게 올라와 준 만큼 잠깐 쉬었다 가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어느덧 67,000달러까지 탈환을 해준 모습이고, 주봉상 관점으로 봐도 저희 장기적으로는 결국 이 5파를 기다리고 있다. 이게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이 5파 끝 부분에서 우리는 이제 결국은 한번 매도를 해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좋은 가격에서 잡아야 되는 장기적인 이제 관점, 큰 그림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작은 그림 안에서는 요런 이제 저항선들과 그 지지선들, 저항선들과 이런 지지선들을 잘 보면서 이렇게 잘 따라오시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제 흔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런 이슈들엔 뭐가 있냐? 계속 말씀드렸던 트럼프와 바이든의 당선 확률로 장난을 칠 것이다. 두 번째, 이제 금리 인하로 장난을 칠 것이다. 세 번째, 리플과 SEC의 소송 과정으로 흔들 것이고, 네 번째는 잊을만 하면 마운트 곡스가 채권자들에게 상환됐다는 뉴스로 이제 하락 비트코인 가격을 빼는 이런 이슈들로 사용이 될 것이다. 쓰기 굉장히 좋다 말씀드렸었죠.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어제죠. 새벽에 바이든 지금 현재 대통령의 그 대선 후보 사퇴를 선언하면서 다시 한번 트럼프에게 주목이 되었고, 이러한 대선 판도의 영향력이 또 한번 비트코인 가격으로 이어졌죠. 그래서 어제 기준으로도 1% 이상 비트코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극심한 변동을 한번 나타나 줬었었죠. 비트 기준 차트로 봐도 이제 이 부분입니다. 1시간분 기준으로 본다면 어제 이 부분이죠. 바이든이 사퇴한 이후에 이제 이렇게 극심한 변동성이 있었다. 이 밑꼬리를 달고 올라와 주면서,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이 트럼프의 미국 대선과 관련된 당선 확률 변화로 계속 장난을 칠 것이다. 이 관점을 계속 견지하시면 시장 흔들려도 크게 무리 없을 것 같고, 이제 이 뉴스 이제 너무 이제 비트코인을 긍정적으로만 보는 것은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유명 트레이더인 피터 브랜트가 현재 차트는 사실상 하락 채널을 그리고 있다. 이 사람 말하는 건 이거죠. 일봉상 기준으로 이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면 이 하락 채널 안에서 비트코인이 움직이고 있고, 아직 이 부분을 돌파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명백히 말하면 아직까지는 하락 채널이다. 비트코인 이제 이 일봉 기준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이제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여기 고점과 고점을 나타내는 이 선과 저점과 저점을 나타내는 이 선, 이게 지금 하방 채널로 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여 가격 안에서 놀아주고 있다. 그래서 이 피터 브랜트의 분석에 따르면 지금 상방선을 맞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려와 줄 타이밍이죠. 나름 일리가 있는 분석이긴 합니다. 하지만 일봉상 분석을 한 거고, 결국 우리 큰 그림에서는 주봉상으로는 이 상승 채널 라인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주봉상 기준으로 내려와 준다 하더라도 아직 이 채널 라인 살아있는 한 다시 한번 상승 돌파를 해줄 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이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그 시장을 흔들면서 갈 그 흔들 재료 마운트 곡스 잊을만 하면 또 나왔죠. 비트스탬프와 신규 주소에 소액 비트코인을 이체했다. 소액 비트코인을 이체했다는 거는 또 한 번의 채권자들에게 상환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한 것이 아니냐, 뭐 이제 요런 그 뉴스가 정해지면서 다시 한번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을 일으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언제 한 번씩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유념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그렇게 뭐 크게 무리 없이 변화된 관점은 없다 말씀드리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크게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크게 재미는 보지 않는 상황입니다. 업비트 거래소를 보더라도 일부 코인들 이외에는 그렇게 크게 뭐 타이코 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 코인 그 관련 코인이라든지 뭐 최근 이제 소송이 끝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가능성이 대두된 이런 리플 코인 같은 경우나 제외하면 아직까지도 바닥권에 있는 이제 알트코인의 흐름인데, 오늘 이제 또 하나의 이제 의미 있는 뉴스가 나왔죠. 블랙록, 세계 최고의 세계 최고의 자산 운용사죠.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재무장관에 임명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이 블랙록 관련된 코인들이 또 한번 큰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다. 이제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블랙록 관련된 코인이 뭐가 있을까, 이제 이런 부분 관련해서도 저희 무료 카톡방 오시면 많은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무료 정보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리 조금 언급을 드리자면 과거 블랙록 관련된 코인들이 이제 언급된 코인이 크게 두 코인이 있었죠. 바로 헤데라 코인과 온도 파이낸스 코인이죠. 그때 당시 이제 헤데라 코인은 블랙록에서 정식 파트너는 아니다, 이제 이런 해명 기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가격 하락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 헤데라 코인과 온도 파이낸스가 블랙록과 뭐가 있는 거 아니냐는 그런 소문들이 아직도 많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신한은행과 협업을 하면서 유명한 코인이고, 이 헤데라 코인은 또 중동에도 걸쳐져 있는 코인이죠. 중동 석유와도 관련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슈들과 많이 묶여있는 헤데라 코인이다. 또한 온도 파이낸스는 RWA, 실물 자산화 토큰화 관련된 코인이죠. 그리고 블랙록이 뒤를 봐주고 있다. 이제 이런 이슈들이 섞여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만약에 향후 트럼프가 당선되고 정말 래리 핑크 재무장관에 임명이 된다, 아니면 장관이 또 한 번 임명된다는 이런 기사들이 보도된다면 이 블랙록 관련된 코인들이 큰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다. 크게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내일 아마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가 거래가 시작이 될 건데 변동성 이제 또한 크게 나타낼 수 있다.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서 바로 밀어 올려줄 수도 있겠지만 한번 빼고 올라갈 수도 있다. 관련된 이런 지금 이더리움 현물 ETF 관련된 코인들, 뭐 타이코 코인이라든지 스톰엑스 이런 코인들, 이더리움 생태계와 관련돼 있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드릉드릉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은 이더리움 현물 ETF 거래 승인에 따라서 지금 현재 오르락 내리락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타이코 코인이죠. 이더리움 레이어 2 생태계 이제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크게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또 하나 알트코인을 소개해드리자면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고 상장된 지는 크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이제 크게 AI 테마로 분류되고 있는 코인인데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은 지금 굉장히 좋은 삼각수렴 형태에 와닿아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도 굉장히 삼각수렴 패턴에 이제 끝자락에 임박해 있다. 여기서 이제 큰 변동성을 나타내 줄 것이다. 다만 아카시 네트워크는 지금 현재도 이 상단선 끝자락에 와 있고 AI 테마가 한 번 더 튀겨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많이 아직 안 간 아카시 네트워크 시가총액도 한 1조 약 넘는 비교적 그렇게 크게 무겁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도 저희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코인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플 관련해서 뭐 합의가 지금 SEC와 비공개 회의를 잡혔다가 또 취소했다가 하면서 리플 가격이 급등락하고 있는데 또 하나의 의미 있는 뉴스가 나왔죠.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 아마 2025년 사임될 가능성이 있다. 겐슬러 하면 리플을 지속적으로 지금 몇 년간 괴롭혀 온 인물이죠. 이런 인물이 2025년도 사임한다. 특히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는 정말 이유로 가지고 리플의 소송을 제기했었고 1심에서도 일부 거의 큰 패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항소를 제기하면서 2심 지금 소송까지 끌고 있으면서 리플 코인을 괴롭히고 있는 인물인데 이 게리 겐슬러가 사임하고 또 하나의 혁신적인 그런 인물이 이 증권거래위원회를 위원장을 맡는다면 이 가상자산 모든 가상자산 시장을 비롯해서 특히 리플코인 같은 경우가 굉장히 그동안 그 사법적인 리스크로 인해서 모든 그런 호재들, 엄청난 이 호재들을 폭발시키지 못했던 가격에 반영이 될 수 있겠다. 게리 겐슬러 사임 가능성은 굉장히 의미 있는 뉴스다. 그래서 리플코인 저희가 계속 분석 차트 말씀드리지만 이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이제 정말 시세 분출이 임박했고 이 시세 분출의 끝자락에서는 아마 2심의 소송 가능성과 그리고 이제 더 그 이후에는 게리 겐슬러 사임 가능성까지 겹쳐지면서 엄청나게 큰 상승을 일으키기에 충분하다, 그런 기대감을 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리플코인 같은 경우 저희가 몇 년간 리또속 했지만 그간 쌓아왔던 호재들 굉장히 많고 그 호재들 아직까지 가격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 기술적인 분석, 삼각수렴 패턴의 끝자락에 와 있고 또 소송도 끝나가고 있고 이 지독하게 괴롭혔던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까지 사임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굉장히 호재들이 또 한 번 겹쳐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리플코인의 대상승 또한 저희가 주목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리플코인도 조금 관심 있게 보고 있다. 저희 이미 일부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 다시 한번 저희 이지더 코인과 같이 실시간으로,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소송 리스크가 아직까지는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합의가 되었다, 취소가 되었다, 소송의 판결로 가는 도중에 또 한번 재판부의 중재로 인해서 조정이 성립됐다, 이런 여러 가지 장난칠 뉴스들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큰 변동성에 털리지 마시고 저희 이지더 코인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면서 잘 큰 가격이 이제 올라갈 때까지 잘 이끌고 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무쪼록 오늘 월요일도 한 주 시작이 됐습니다. 7월도 이제 끝자락이 돼가고 있고요. 연이은 이제 기관의 ETF 순유입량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의 이제 대선 후보 사퇴로 인해서 V자 반등을 이뤄낸 비트코인이고요. 어느덧 67K까지 탈환을 했다. 여기서 쭉 밀고 올라가기는 좀 무리는 있을 것이고, 이제 우리는 이제 가격이나 기간에 이제 조정이 좀 약간은 필요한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런 관점 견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와중에 트럼프 당선 확률 변화 그리고 마운트 곡스의 상환 이슈들은 계속 가격을 이제 아래로 빼는 뉴스거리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점 계속 유념하면서 투자를 하시면 크게 무리 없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제 2024년 3분기 꼭 잡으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마지막 비트코인의 큰 관점에서의 봤을 때 이 최상승 5파 이 구간 무조건 잡아야 되고, 최대한 저점에서 잡아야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이러한 흐름들을 저희 이지더 코인과 같이 함께 가져가시면서 큰 수익을 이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블랙록 래리 핑크 CEO의 재무장관 취임 가능성, 그 관련된 수혜 코인들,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 거래가 이제 곧 시작될 텐데 그 관련된 수혜 코인들을 꼭 놓치지 마시고, 이제까지 손해를 보셨던 분들도 hedging을 하면서 다시 한번 기분 좋게 투자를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방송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지더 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